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팔십팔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사백이십팔 번 문제 김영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전구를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일 번이 전구지요. 이 번은 손전등이고요. 삼 번은 휴대용 버너, 사 번은 난로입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사백이십구 번 문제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있는 이것은 한국 사람들이 반찬으로 아주 즐겨 먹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콩을 갈아서 만들고요. 이 두부를 헤아릴 때에는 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부가 세 모 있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천사백삼십 번 문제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보니 아이들이 여러 명 있네요. 몇 명이 있나 헤아려 볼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일곱 명의 아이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렇죠. 이 번 아이들이 줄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사백삼십일 번 문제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한 남자가 있네요. 이 남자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가구를 비닐랩으로 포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 남자가 가구를 포장하고 있습니다입니다. 천사백삼십이 번 문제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늘 땡땡이 몇 시였죠? 네 시예요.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하니 늦지 않게 오세요. 네, 네 시에 무엇이 있다고 합니다. 일 번 오늘 날짜가 몇 시였죠? 아니겠죠. 이 번 구경 아니고요. 삼 번 회의가 맞겠죠. 오늘 회의가 몇 시죠? 네 시예요. 이렇게 답을 했겠죠. 사 번 장소도 아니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사백삼십삼 번 문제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비행기 땡땡땡은 무엇으로 하시겠어요? 일반석으로 부탁해요. 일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저렴한 가격의 비행기 좌석 등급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의 좌석 등급입니다.
천사백삼십사 번 문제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현수 씨는 언제 땡땡땡땡땡땡? 대학 졸업 후 일 년 정도 지나서요. 대학 졸업 후 일 년 정도 지난 후에 무언가를 했다고 합니다. 무엇을 했을까요? 네, 정답은 삼 번 취직했어요입니다. 천사백삼십오 번 문제 이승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여보세요? 김 부장님 땡땡땡땡. 지금 통화 중이신데 기다리실래요? 전화를 한 상황 같습니다. 여보세요? 김 부장님 땡땡땡땡 뭐라고 했을까요? 네, 계세요 라고 표현합니다. 김 부장님 계세요? 지금 통화 중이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라고 말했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사백삼십육 번 문제 안은영 선생님이 낸 문제입니다. 일반적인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있다가 기체 상태로 쉽게 변하는 물질을 휘발성 물질이라고 합니다. 이 번의 폭발성은 아시죠? 삼 번의 전염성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옮겨갈 수 있다는 표현이고요. 사 번의 안전성은 안전하다는 뜻이겠죠. 정답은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쉽게 변하는 물질 일 번의 휘발성 물질입니다. 천사백삼십칠 번 문제 문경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여기 노량진역에서 서울대학교로 가려고 하는데 땡땡땡땡땡 가장 빠를까요? 예, 지하철이 가장 빠를 거예요. 네, 어딘가로 가려고 합니다. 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지하철이 가장 빠를 거예요 라고 답했을까요? 일 번 어떻게 가면 가장 빠를까요? 맞나요? 네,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어디에서 가면 가장 빠를까요? 아니겠죠. 지금 지하철이 가장 빠르다라는 탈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일 번 어떻게 가면이 맞겠죠. 천사백삼십팔 번 문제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왼쪽 위로 올라가십시오를 뜻하는 표지판은 어느 것입니까? 라고 했는데 왼쪽 그리고 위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사백삼십구 번 문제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에 알맞은 표지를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곳은 잠시 차를 세울 수는 있지만 주차는 할 수 없습니다. 네, 잠시 차를 멈추는 것 정차라고 하고요. 주차라고 하는 것은 오랜 시간 차를 세워두는 것을 말합니다.
정차는 할 수 있는데 주차는 할 수 없는 거? 정답은 삼 번이지요. 이 번은 주차도 안 되고 정차도 안 된다는 표지판이고요. 삼 번의 주차금지에서는 잠시 세우는 정차는 할 수 있지만 오랫동안 세워두는 주차는 할 수 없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사백사십 번 문제 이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관계 있는 것을 고르십시오 라고 했는데, 네, 이 표지판은 아주 자주 나오죠. 일정한 온도가 되면 불이 붙어버리는 물질을 나타내는 표지입니다. 정답은 일 번 인화성 물질이므로 조심하세요 표지판이죠. 천사백사십일 번 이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표는 아람씨의 전화 통화량을 나타낸 것입니다. 전화를 가장 적게 사용한 요일은 언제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한 날은 금요일이네요. 가장 적게 사용한 날은 일요일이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천사백사십이 번 문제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글과 관계가 있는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만질 때에는 안전장갑을 착용하여 감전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네, 일 번은 추락주의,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고요. 이 번은 머리 조심, 머리에 떨어지는 물체가 맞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삼 번은 네, 전기 조심이죠. 감전되지 않도록 안전장갑 끼고 만지세요 라는 뜻이고요. 사 번 정리정돈은 네, 작업이 끝나면 정리하세요 라는 뜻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사백사십삼 번 문제 박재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저는 몽골에서 왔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에는 몽골에서 말을 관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저는 말을 타고 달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제가 있는 광주에서는 말을 탈 수가 없습니다. 땡땡땡 말을 탈 수 있는 몽골의 초원이 그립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일 번에 그리고라는 것은 앞에 있는 것을 A, 뒤에 있는 것을 B라고 했을 때 A와 B가 같을 때 쓸 수 있는 접속사입니다. 이 번 그러나라는 것은 A와 B가 전혀 다른 것을 말할 때, 삼 번 그래서는 A가 이유가 되고 B가 결과가 될 때, 사 번 그런데는 A와 B가 서로 다른 이야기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접속사입니다. 광주에서는 말을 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을 탈 수 있는 몽골의 초원이 너무 그립습니다. 라고 얘기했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사백사십사 번 문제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기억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라고 했네요. 우리 회사에는 기숙사가 있습니다. 일 층에는 헬스장과 차를 마시고 티비를 보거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문화공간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이 층에서 생활하고 여자들은 삼 층에서 생활합니다. 기숙사 안에서는 흡연과 크게 소리 지르는 것이 땡땡 되어 있습니다. 네. 흡연도 안 되고 크게 소리 지르는 것도 안 된답니다. 하지 마세요 뜻은 이 번의 금지죠. 정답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천사백사십오 번 문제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관련 있는 말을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선물, 월급, 칭찬, 손님. 오늘도 똑같은 단어지만 좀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문제를 내셨네요. 선물을 받다 라고 합니다. 월급을 받다, 칭찬을 받다. 손님은 손님을 맞이하다 라는 뜻의 손님을 받다입니다. 정답은 사 번의 받다입니다. 천사백사십육 번 문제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네요. 머리를 자르다, 머리를 깎다가 비슷한 말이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사백사십칠 번 문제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실례합니다. 근처 음식점을 땡땡땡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걸어가시면 여러 곳이 나옵니다. 여러 학생들이 일 번 구하고와 이 번 찾고를 좀 헷갈려 하시는데 일 번에 있는 구하고는 목적어를 물건으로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이 번의 찾고는 장소를 목적어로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음식점을 구하고 있다라는 표현보다는 음식점을 찾고 있습니다라는 게 맞는 표현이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오늘 한국은 비가 옵니다. 이렇게 가을비가 오고 나면 그 다음 날은 조금 날씨가 쌀쌀해집니다. 이런 계절에는 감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건강에 유의하세요. 우리 팔십구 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납시다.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